나이스. 자, 오늘은 인도 정벌 하러 왔습니다. 인도 정벌 첫 번째로 데바의사원을 정복하러 왔고요. 지금 도발부가 다 떨어졌습니다. 원래 가진 돈이랑 이것저것 잡템들 팔면 일 일짜리 살 수 있는데 일 일짜리 매물이 지금 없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못할 바엔 차라리 이제 퀘스트를 깨서 밀어버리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데바의사원을 왔고요. 데바의사원 같은 경우에는 신녀 인디라라는 엔피씨를 클릭하면은 두 가지 퀘스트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퀘스트를 모두 깨면 되는데 제 스펙으로 밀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위에 거는 이제 팔 단계까지 다 밀어서 인드라까지 잡으면 도발부 칠 일짜리를 주고, 밑에 것도 마찬가지로 다 밀어서 브라트라까지 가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도발부 칠 일짜리를 줍니다. 그러니까 도발부를 약 이 주간 쓸 수 있게 되는 건데, 한번 이제 가벼운 몸풀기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눌러보면 어, 신녀 인디라라고 합니다. 데바의 사원은 그래요, 용기를 가지고 하라고 하는데 수락을 해줍니다. 일단 가기 전에 일사천리를 먹어주도록 하죠. 이런 퀘스트들은 아래쪽으로 가면 지하인데 위쪽으로 가면은 지상이에요. 그래서 여기 수문장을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도발부가 없는 상태에서 깨야 되고, 광역 무기가 없다 보니까 하다가 안 되면은 일 일짜리 호선 인형이라도 갖고 와가지고 같이 딜을 넣으면서 깨야 될 것 같아요. 두 부대에 열다섯 마리니까. 그리고 어떤 분께서 끈도 추천해주셔서 끈도 잡아봤는데 끈도는 도발부 있으면은 더 야무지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돈 되는 게 딱 세 가지 보이더라고요. 환수의 혼이랑 단풍이 깃든 꼬리털, 그거랑 백호사냥돌. 백호사냥돌이 부여가서 그냥 팔아버리면 되는데 그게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도발부를 빨리 먹은 다음에 돈벌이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돌검 조각 또 다섯 개나 얻어야 되네요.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안 줄 때 또 더럽게 안 줍니다. 필요한 것들은 잘 안 주는 편이죠. 어떻게 팔십 마리 잡았는데 하나도 안 주지? 그리고 거상이 한 번씩 질릴 때가 있을 거예요. 사람들이 생각하는 뭐 거다 타임, 뭐 거타가 왔다 뭐 그런 식으로 표현하시는 분도 봤는데, 그럴 때마다 이렇게 퀘스트를 깨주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퀘스트가 나름 심신의 안정이 되는 것 같기도 해요. 거상 본연의 재미죠. 정말 옛날에 상업 퀘스트랑 전투 퀘스트 자체가 일 차 장수도 귀하던 시절에는 진짜 어택당으로 천 마리 잡을 생각하면은 정말 눈물 날 정도로, 그때 천 마리 잡는 게 아마 도굴꾼 잡는 게 있었을 거예요. 그걸 깨고 상업도 퀘스트를 깨가지고 신형도고 사십 이상 됐을 때 조선으로 시작 시에는 그 당시 이순신 장군을 고용하거나 그럴 수가 있었죠. 근데 당시에 고용 장수는 추가 스탯이 없었기 때문에 인기가 없었고, 레벨 이제 어느 정도 된 전직 용병들을 사가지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그때 돈이 너무 없어가지고 삼십구짜리 활잡이를 싸게 샀었어요. 그 사람도 키우다 포기했겠죠. 그거를 가지고 박쥐를 잡아가면서 노가다로 사십을 찍고 장수를 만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게 뭔 짓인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하고 나서 해적왕을 기공심포 때려가지고 잡았을 때 되게 감동적이었어요. 포방유생도 고급 파초선 둘러가지고 딱 해가지고, 고급 파초선이 약간 보증금 개념이었던 게 사십육 대 끼다가 레벨 오십오가 되면 나중에 퀘스트 보상 아이템으로 고급 용봉 섭선인가 그 빨간색 부채를 줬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거를 끼게 되면 이제 고급 파초선 팔아가지고 또 그 돈으로 장비 좀 사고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그때는 손병이 없었기 때문에 고급 파초선이 너무 비싸던 시절에는 그냥 유성룡을 전직시키는 분도 있었어요. 근데 또 유성룡 장점이 나중에 나왔죠. 공중몹 스턴 걸어가지고 멈추게 하는 것도 있었기 때문에 용잡이에게도 쓰였다는 부분도 있었고, 물론 이 기억이 짬뽕돼가지고 정확하진 않을 수 있는데 그렇게 이제 조선 장수 이제 옛날에서 벗어나서 이런 판타지적인 사천왕 이런 부분을 가지고 한다는 것도 참 신기하죠. 저희 사신수, 사천왕, 영왕 이런 것들 동양적 요소들이 묻어나서 나중에 더 이상 뭐가 나올까가 또 궁금합니다. 스토리 만드는 사람들이 많이 힘들 것 같아요. 다음에 뭐 해야 되지? 바람의 나라를 참고해야 되나? 시대의 배경이 조선이었다 보니까. 자, 이렇게 돌검을 모두 모았습니다. 한 오십 마리당 한 개씩 나온 꼴이 되었고, 첫 번째 퀘스트 완료. 이 층 출입증을 받게 되고 태양신의 위엄 마차를 타고 왔다고 하네요. 수리아, 수리아를 잡으러 갑니다. 바이브의 수리아라는 노래가 생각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술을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마실 정도로 술을 잘 안 마십니다. 술을 못 마시는 건 아닌데 술 마시는 시간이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회사 다닐 때도 회식 있으면 회식 안 갔습니다. 회식 안 가도 별로 지장은 없더라고요. 수리아가 화살을 잘 안 주는 것 같습니다. 수리아의 화살이 있어야지 퀘스트가 깨질 텐데 얘네랑 이제 같이 나오는 공중몹들도 성가신 편이거든요. 그래서 공중몹은 이따가 람체아로 잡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화살 하나 얻었고요. 두 개만 더 주면 되니까. 신의 금속이 나오네요. 여기서 신의 금속도 지금 개꿀인 상태로 알고 있는데 소소한 득 매우 좋습니다. 도발부 칠 일짜리가 사천 원인데 이 사천 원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사천 원 때문이 아니라 사실 이렇게 퀘스트 이렇게 밀면서 엔피씨들 스토리 보는 것도 좋아하다 보니까 알피지 게임적인 관점에서 겸사겸사 퀘스트 깨는 겁니다. 사천 원 없는 거 아니에요. 그 일 일짜리도 가끔 구입해서 썼었는데 일 일짜리가 아쉽게도 매물이 없다 보니까 그걸 구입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기간도 끝났고 지금 도핑이 없으니까 그것 때문에 겸사겸사 깨는 겁니다. 퀘스트 깰 때 느낀 건데 원래 흑기 소환을 잘 안 했거든요. 퀘스트 깰 때 소환하니까 매우 유용하네요. 람체아를 껴놓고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네요. 다음 몹을 잡을 수 있을지. 람체아는 처음 써보는 것 같습니다. 사선 빙의. 음, 람체아로 잡을 수 있겠네요. 화호 스킬을 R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게 바로 핸드메이드 메타죠. 채널명이 낭만 비율과 어울리는 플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유기전에서 템을 사도 되는데 이렇게 잡을 수 있으면 그래도 한 땀 한 땀 잡는 것도 나름 재밌는 것 같습니다. 언젠간 나올지 모른다는 그 희망. 중간에 신의 금속도 하나 먹었잖아요.
퀘스트 효율은 나오고 있다. 물론 마지막까지 가야 도발부 칠 일짜리를 얻는 건데, 그리고 사령 갑옷을 마련했습니다. 사령 세트는 사령 갑옷이 가장 싸서 육의전에 천구백팔십만 전인가 그 정도 돼 있어가지고 그걸로 구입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 싼 게 요대기 때문에 요대를 사주면 될 것 같고, 굳이 풀사령 갈 필요는 없으니까 두 개의 파츠 껴서 가성비 있게 지력 어느 정도 올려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무는 지력이 높아야 되니까.
A few moments later.
사백십칠 마리를 잡았는데 부러진 화살은 두 개 나왔습니다. 거의 기대값이 이백 마리당 하나인 것 같네요. 딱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칼리는 이제 마흔네 마리. 칼리는 아까 수리아랑 같이 나왔던 친구죠. 공중몹이다 보니까 람체아로 잡아줘야 됩니다. 오, 람체아도 이펙트가 되게 예쁜 것 같습니다. 처음 써봤는데 벌써 일곱 마리. 그러니까 사실상 화살만 빨리 나왔으면은 금방 깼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칼리까지 모두 깨주었습니다. 칼리 다음은 바루나를 잡으면 마력 단약까지 주기 때문에, 바루나는 중간 보스 느낌이라서 바루나의 갑옷 조각이 굉장히 안 나왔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 이 스펙으로 잡을 수 있을지가 모르겠네요. 지금 육십육 마리 잡았는데 드디어 한 개 나왔습니다. 득하는 장면을 찍지 못했는데 와, 진짜 안 나오네요. 그리고 한 부대당 나오는 친구가 두 마리다 보니까 개체수도 많이 없어서, 그리고 지금 다부대를 잡을 수가 없거든요. 오, 바로 나왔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기대를 안 할 때 나와주는 게 또 묘미죠. 물의 힘은 끝냈고 다음은 이제 불의 힘을 갑니다. 아그니를 잡으라고 하네요. 무소의 불. 음, 일단 아까 잡았던 바루나보다는 좀 약한 애인 것 같습니다. 잡기도 수월하고 같이 나온 애들이 다 지상 공격이 가능한 애들이라서 무소의 뿔도 하나 바로 나와줬고, 오, 굉장히 희소식이죠. 무소의 뿔이 또 나와줬고, 와우, 스킬이 멋있네요. 저게 개봉비가 쓰는 스킬을 쓰는 것 같은데, 음, 무소의 뿔 세 개를 채웠기 때문에 불의 힘을 완료하였습니다. 군신의 시험, 스칸다 삼십 마리랑 공작의 깃털 세 개. 여기 오면서 잡는 거 중에 제일 빡치는 친구가 바루나였던 것 같아요. 바루나는 진짜 두 번 다시 보고 싶진 않네요. 그래도 스칸다만 잡으면 그 다음에 미트라 삼십 마리 잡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인드라를 잡는 건데 인드라가 보스 같거든요. 근데 인드라를 내가 잡을 수가 있나 지금? 그러네. 안 되면은 다음 기회에 정벌을 해야겠지만, 스칸다가 새랑 같이 다니는 거 보니까 지상몹인지, 일단 지상몹입니다. 지상몹. 새랑 같이 나와서 쫄았는데 얘도 익숙해지니까 별거 아닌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한 부대씩 잡고 있는 거라서 일단 공작 깃털 하나 먹었고, 흡기도 제법 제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서 저처럼 컨트롤 잘 못하거나 손가락 안 빠른 분들도 흡기 던져놓고 이렇게 잡으면은 한 부대씩은 퀘스트 클리어 할 수 있습니다. 공작 깃털에서 시간을 많이 잡아먹으면은 아까 바루나처럼만 시간을 잡아먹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공작 깃털 매우 나이스하고, 스칸다는 다 잡았고 깃털을 하나만 더 나와주면 됩니다. 근데 인도 퀘스트가 좋은 점은 퀘스트를 깨면은 도핑템을 줍니다. 스칸다 잡으면 다다익선을 주는데 이런 도핑들은 차곡차곡 모아놨다가 나중에 쓰면 되기 때문에 무과금 유저분들은 노가다를 해서 도핑 아이템을 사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심심할 때 퀘스트 깨가지고 좀 착복해놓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또 퀘스트를 한번 깨놓고 다음에 또 국적 이동하면 퀘스트가 초기화 되니까 좀 편리하겠죠. 물론 이 모든 게 좀 귀찮긴 하지만 거상에서는 또 신용등급도 계속 올려줘야 나중에 또 본캐 이 차 전직을 한다든지 각성 사천왕을 만든다든지 할 때 또 등급별 그런 게 있으니까 퀘스트는 지속해서 밀어주는 게 많이 도움이 됩니다. 타고 다니는 건 되게 잘 만들긴 했네요. 공작에다가 나무 판때기 앉아놓고, 근데 타고 다니지 않는다. 도대체 무슨 설정일까 싶습니다. 깃털을 줘야 되는데 깃털을 차라리 이 친구가 미트라랑 조합돼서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설마 미트라가 스칸다랑 나오나? 미트라를 한번 눌러봐야겠네요. 미트라가 스칸다랑 나오니까 미트라 조각 세 개도 캐야 되거든요. 이렇게 잡으면서 캐주도록 합시다. 일단 미트라 조각이 먼저 하나 나와줬고, 일단 다행히 공작 깃털이 나와줬기 때문에 아 이제 드디어 두 개 남았습니다. 맹약의 시험. 미트라를 삼십 마리 잡으면 됩니다. 아까 조각 같은 경우에는 한 개를 미리 캐놨기 때문에 조각은 두 개만 캐면 될 것 같고요. 미트라 하면 기린 온라인일 때 그때 한참 태왕 갑옷도 되게 비쌌던 것 같아요. 좀 돈 있는 사람들이 기린한테 채워주는 아이템이 미트라 세트였던 것 같아요. 그때 체력 기반 격수였던 기린과 나중엔 이제 인도 남자 팔방 탔을 때 체력 기반이었던 것 같고, 구망도 같은 경우에도 체력뻥이 되는 신단 중남 키워서 구망도 온라인 하시던 분도 있었고, 미트라가 부의 상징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공명 세트라고 해서 가성비 좋은 세트가 생겼으니까 미트라를 잘 안 찾는 것도 있는 것 같은데, 미트라는 디자인도 소위 말하는 간지가 나게 생겨서 얘가 차고 있는 아이템인 거죠. 사실상 투구도 동그랗고 얘가 차니까 둥글둥글하니 좀 귀엽게 생겼는데, 그래서 결론은 미트라는 예전에 부의 상징이었다. 어, 이번에도 흑기가 먹었나? 일단 이렇게 미트라까지 신선단약 일 일짜리를 줍니다. 이것도 개꿀이고요. 뇌신의 힘, 인드라를 잡고 하면 도발부 칠 일짜리를 줍니다. 바즈라야나의 조각, 이걸 얻어야 되는데 이것도 원트에 안 나오겠죠? 제가 거상을 진짜 옛날에 하고 뜨문뜨문 해가지고 중간중간에 이런 퀘스트 내용을 잘 모릅니다. 그래서 저도 인도 퀘스트를 지금 여기까지는 처음 밀어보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버려진 해안사원 이런 거는 밀어봤는데 붙으면 곤란하니까 회피부 켜주고 간을 봐야 되니까 다행히 다 지상몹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괜히 쫄아가지고 사람은 안 해본 일에 겁 먹기 마련이죠. 살살 녹습니다. 아 근데 좀만 방심하니까 얘가 아이라바타를 소환하네요. 그러면 또 아이라바타도 잡아줘야 되는 거니까 저 친구를 너무 무시했던 것 같습니다. 아이라바타도 맷집이 좀 있어가지고, 아 지금 마나가 없다 보니까 아이라바타 소환한 것까지 잡으려면은 조금 성가시긴 하네요. 백기가 잡아줬지만 마나가 없으니까 아 이렇게 노력했는데 템을 안 주네요. 줄 줄 알고 끝까지 잡은 건데 마나만 더 있었어도. 일단 지금 인드라만 잡아주면 되는데 인드라를 잡기 위해서 도술사까지 영입한 상태라서 나이스. 드디어 바즈라야나의 조각을 얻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힘들게 잡았어요. 열한 마리밖에 안 잡고 나왔냐 할 수도 있는데 중간에 못 잡는 녀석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깨니까 뿌듯합니다. 그래서 지금 도발부 칠 일짜리를 얻었습니다. 이제 또 칠 일 동안 도발부 쓰면서 즐기다가 없으면은 인도정벌 이로 해서 데바의사원 지하를 밀면 될 것 같습니다. 지하도 밀 수 있겠죠? 지하도 공중몹 있나? 만약에 안 될 것 같으면은 지금 어차피 람체화 인형이 칠 일짜리니까 람체화 끝나기 전에 다시 와가지고 한번 깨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께서 유튜브에다가 끈도 한번 말씀하셨기 때문에 끈도를 체험해보고 있었어요. 근데 도발부 없이 잡았는데도 템이 이렇게 한 줄에 일곱 칸이잖아요. 일곱 칸에 꽉 차게 나옵니다. 그래서 템 나오는 재미도 있기도 하기 때문에 일단 도발부 먹어주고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인도정벌 저는 생각보다 많이 힘들었어요. 제가 피지컬이 안 되다 보니까 컨트롤도 안 됐었는데 점차 죽으면서 하다 보니까 요령이라는 건 생기는 것 같았습니다. 이게 너무 어렵진 않으니까 저도 했으니까 다 할 수 있겠죠. 어느 정도 스펙만 되면 부담 없이 도발부 없으신 분들은 여기 와서 도발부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무식하게 깰 필요 없이 도시 서버면은 이런 재료 같은 거는 다 팔 거예요. 육의전에서 수급할 수 있는 건 다 사가지고 하시면 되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